양념을 넣고
오늘은 미나리 무침을 해보겠습니다. 할머니가 재료를 소개해 주세요.
미나리 한 단인데 손질을 하고 난 후에 무게를 재보니까 420g이에요. 다진 파 2스푼, 다진 마늘 1스푼, 고추장 반 스푼, 고춧가루 1스푼, 매실청 1스푼, 깨소금 1스푼, 참기름 1스푼, 까나리액젓 1스푼, 꽃소금 반 작은 스푼. 이 재료로 미나리 무침을 해보겠습니다. 네, 데칠 때 길게 하면 데치기가 좀 번거로우니까 잘라서 해요. 먹기 좋은 크기로. 이 미나리를요, 어린 미나리는 이파리를 안 떼어내거든요. 근데 저희는 이 미나리가 이제 많이 자란 거라서 이파리도 떼내고 이 밑에 부분도 떼내고 이렇게 손질을 했습니다. 데칠 때 소금 천일염 1스푼을 넣고 데칠 때 밑 부분부터 넣어요. 미나리는 생으로도 먹는 거기 때문에 살짝만 삶으면 돼요. 데치면 돼요.
미나리는 천연 해독제입니다. 중금속을 배출하고 피를 맑게 하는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.
미나리는 생으로 먹으면 도 좋겠지만은 이렇게 살짝 데치면은 거머리 걱정도 없고 또 기생충 걱정도 안 하고 하니까 이렇게 데쳐서 나물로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양념을 혼합해요. 다진 파, 마늘, 고춧가루, 고추장, 고추장을 조금만 넣어야 돼요. 왜 그러냐면 넣는지 안 넣는지 모를 정도로만 넣어야지 많이 넣으면은 좀 텁텁하거든요. 깨소금, 매실청, 까나리액젓, 참기름, 그 다음에 소금 조금. 미나리를 2번 씻어서 물기를 꽉 짰거든요. 여기에 혼합해 둔 양념을 넣고 무쳐요. 자, 볼에 이제 그릇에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미나리 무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건강에 좋고 몸에 좋은 미나리 무침 해 드시고 늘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